안녕하세요. 펩시 모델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광고를 찍고 시간이 별로 안 지난 것 같은데 벌써 이번이 세 번째라고 해서 놀랍고 신기합니다. 펩시 파트너로서 제가 매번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펩시의 정체성이 드러나 있는 의상이 있거든요. 화이트 버전도 하고 블랙 버전도 했었어요. 뭔가 깔끔하면서도 단순하면서도 핏도 이쁘고 그래서 좀 캐주얼한 느낌의 펩시 로고가 들어있는 티셔츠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펩시의 아이덴티티를 잘 표현한 이 카페가 너무 인상적이었는데요.
나도 펩시.
이번에는 펩시 제로 슈거와 더불어서 펩시 레귤러 컨셉을 함께 촬영 중인데요. 여기 현장 곳곳에 정말 맛있는 펩시와 음식까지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보기만 해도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펩시 제로 슈가.
음, 참 두 제품 다 너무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낮에는 이랬다가 밤에는 저랬다가 좀 딱 정하기 어려운 것 같긴 한데요. 떡볶이, 피자 이렇게 좀 기름진 거 먹을 때는 펩시 레귤러를 많이 마시는데 더 빈도수로 보자면 펩시 제로 슈거를 좀 더 즐겨 찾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펩시 제로슈거 망고도 새롭게 출시되었는데요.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펩시 라인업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펩시 파트너인 저 아이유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